요셉이 하려고 몸부림을 쳐서 된 게 아니고 요셉이 파묻어지니까 파묻히고 감옥에 집어넣으니까 들어가게 되고 잊혀지니까 잊혀지고 요셉이 할 수 있는 것이 전혀 없이 그냥 환경 속에 그냥 끌려가는데 요셉은 내가 어떻게 돼야 돼? 그런데 뭐예요? 전도서 말씀 보게 되니까 천하범사의 때와 기한은 이분에게 있다. 섭리라고 하는 뜻이 성경 저 어, 사전에 찾아보니까 뭐냐면은 잡을 섭이래요. 잡고 다스리니 하나님이 잡고 하나님이 다스린다는 거예요. 아, 요셉이 어떻게 하려고 해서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요셉을 할 수 있는 게 일절 없었는데 하나님이 요셉의 꿈을 잡고 요셉을 쓰신 거예요. 그렇게 하다 보니까 된 거라는 거예요. 그걸 깨닫게 하시더라고요. 아, 성령 하나님 제 삶 속에 딱 역사하심이 제가 깨달은 게, 아, 사람을 의지할 수 있는 게 아니야. 하나님이 하셔야 돼. 이게 제 속에 딱 있어 늘 그렇게 살아왔는데 시간이 오면서 이게 마음이 좀 그렇게 되고 좀 그렇게 되니까 어느 날부터 사람이 자꾸 빠지기 시작. 환경을 보고 그러다 보니까 낙심이 되고 재미도 없고, 하, 이게 안 되는 건가. 근데 하나님의 섭리는 섭리, 하나님이 잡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할 거야. 이걸 딱 깨닫고 나니까, 아우, 내가 괜히 했었잖아. 내가 괜히 왜 그랬을까 내가. 그러고 나니까 막 그냥 웃어지네. 그러고 나니까 그냥 괜찮아요.